아니야, 그게. 쟤도 왜 저래? <laughs> It's like in a time to go back home kind of feeling. <laughs> Hey guys, it's together. <laughs> 아, 너무 조용하고 너무 좋다. Listen to this silence. 음. 그러니까 고요가 소리가 없는 상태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야. 고요도 소리야. 되게 듣기 좋은 소리야. 얼마 전에 저 작년 여름쯤에 콘서트를 가는데 근처 도시였는데 그 도시도 이제 약간 주택지? 되게 오, 오래된 주택지여서 어, 콘서트 티켓 이제 예정 받고 시간이 좀 남아있, 이게 어, 나비가 있는데? 이 시기에? 어머, 엄마가 <laughs> 비 온대 다음 주에. <laughs> 날씨는 좀 풀린다. 그 음. 너무 따뜻하다. 근데 정말 산은 <laughs> 공기가 차가워도 안에 온기가 가득해. 살아있는 게 많잖아. 그 거기를 가는데 어, 시간이 한 1시간 반 정도 남아 있었나? 그래서 주변 산책을 하는데 되게 조용한 너무 듣기 좋은 소리가 되게 많았어. 진짜 설명하기 좀 힘든데 그건 좀 에너지 같은 것 같아. 단순히 조용해서 생기는 게 아니고 에너지. 거기도 되게 좋은 장소, 굉장히 좋은, 정말 그 소리가 아직도 기억이 나. 음, 콘서트 끝나고 나서도 그래서 한 바퀴 좀 돌고 왔었었지. 그런 에너지들이 있지. 응. 뭔가 변화가 좀 많이 없고 시간이 멈춰 있으려면. 근데 사실 한국에서는 그런 에너지가 쉽지가 않지. 변화가 되게 많으니까 여긴. 여긴 조증 같은 게 좀 있잖아. 돈이 막 흘러가야 되는 흐름이 사람 사이에 되게 많이 뚫려 있어서 워낙 못 살던 나라가 돈 벌려고 환장해서.
딱 이 배수로입니다.
그래가지고
배수로 가, 가. 배수로 있구나. 아, 물이 아니잖아.
아, 추워. 원래 이 시간에 아무도 없는데. 왜냐면은 이 시간에 산에 올려 등산하는 거 자체가 금지돼 있으니까. <laughs> 다섯 시 이후로 등산하면 안, 등반하면 안 됩니다. 그 등반 입하. 아, 무릎 아프다.
최근에 산을 너무 많이 탔어가지고 무릎이 한쪽이 좀 나갔어. 하, 너무 좋다 진짜. 음. 일본 산들은 활화산들이나 혹은 죽어도 최근에 이제 활동을 멈춘 산들이 많아서 한국 산보다 훨씬 살아있는 젊은 느낌인데 그런 산들 같은 경우도 느낌이 이제 완전 다르겠지 여기랑은. 산 좀 많이 돌아다녀 보고 싶어. 일본에 갔었을 때도 몇 번 그 주변 지역으로 해가지고 막 놀러 가고 했었는데 산 숲이 엄청 커, 커. <laughs> 되게 좀 좋게 말하면 깊은데 나쁘게 말하면 무서울 정도로 어, 여기는 산이 진짜 에너지가 다르다 이 생각 진짜 많이 했었는데. 음. 근데 이제 그것도 나는 뭐 기후현이나 이쪽까지고 솔직히 도쿄 주변이고 동북지방으로 가면 이제 본격적으로 <laughs> 거기는 활화산들이 진짜 있으니까 지진 많이 일어나는 데들은 응, 거긴 진짜 <laughs> 본격 게임이겠지 느낌이. 궁금해 되게. 도호쿠 지방이랑 이런 쪽이 큐슈, 남큐슈도 되게 매력적일 것 같아. 남큐슈도 이상하게 남큐슈 그리고 도호쿠 그리고 북해도, 북해도도 북해도 진짜 매력적이지. 근데 정말 북해도는 정말 하, 난 부럽다. 이렇게 겨울마다 눈 보고 사는 니들이 너무 부럽다. 정말로 진심으로. 이번에 폭설이 한 사 일 정도 왔는데도 진짜 너무 치유받아 힐링했는데 이거 한 달 동안 이런 눈만 볼 수 있어도 아, 어디 못 가도 괜찮아. 정말 좀 불편해도 괜찮아. 너무 예뻐 진짜. 근데 오늘은 하늘이 핑크빛이네. <laughs> 아, 색깔 따뜻하다. <laughs> 다음에 여기서 차 한잔 해야지. 대추차 같은 거. 원래 다섯 시면 문 닫는데 오늘 주말이라 아무도 없어요. 다섯 시. 아무도 없어. 나밖에 없어. 가끔씩 여덟 시 한 아홉 시경에 온 적도 있는데 아 정말 아무것도 없어 그때. 사람도 안 사는 데여서 동물 같은 거를 몇 번 봤는데 흰 색깔인데 뭔지 모르겠어 그게. 족제비인가? 고양이도 여기 사는데 그래서 고양이 집 몇 개 숨겨놨거든. 몰래. 고양이 살아 여기. 몇 번이나 봤어 옛날에. 근데 그 흰 색깔은 뭔지 모르겠어. 응. 흰 색깔. 진짜 아무도 없네. <laughs> 짜잔.